안녕하세요, 여러분. 소피반입니다. 여러분, 우리 오늘은 small talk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small talk 편하신가요? 막상 엘리베이터를 타거나 아니면은 어떤 마켓에서 누군가와 마주쳤을 때 그 계산원 같은 경우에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대화가 나를 참 불편하게 할 때가 많죠. 우리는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몰라서 이렇게 눈길을 피한다던가 이렇게 핸드폰을 괜히 뭐 본 것도 없는데 본다든가 아니면 내가 맞장구를 친다 해도 잘 못 들었는데 yeah, I see, oh really, oh good, right 요 정도의 응답이 어쩌면은 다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참 알고 보면 <laughs> 괜히 불편해, 그 자리가. 그게 바로 small talk이기도 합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우리는 왜 이렇게 이 small talk이 불편할까요? 바로 첫 번째 문제는 내가 뭐라고 해요? 내가 들었어. 들었으면 그래도 다행인데 잘 안 들렸기 때문이에요. 이게 생활 속에 있는 이야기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툭 하고 던져버리기 때문에 내가 무방비 상태로 그냥 문장을 한꺼번에 듣는다는 느낌이 있기도 하죠. 그래서 small talk은 문화와 생활이 녹아있는 부분입니다. 두 번째는 알아는 들었어요. 내가 그래도 여러분 잘하시면 아, 근데 내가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respond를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부분 또한 내가 영어를 지적으로 알아들었다 해도 첫 번째는 성격이 그렇게 내가 받아치는 성격이 아닐 수도 있기도 하지만은 두 번째는 받아치는 연습이 안 돼 있어서 그런 경우들이 있죠. 여러분이 영어권 국가에 가셔서 내가 그래도 생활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쭉 하시는데 이 관문의 첫 번째 그 문이 바로 small talk이라고 봐도 무리가 아닙니다. 예를 들어서 여러분 공항에서 내리셨어요. 미국 공항에 왔는데 화장실 가서 손 닦으려고 해도 옆에 사람 말 시키고 내가 이제 통과 심사를 하잖아요. 입국 심사를. 그때도 내 심사에 대한 질문만 간단하게 하는 것 같아도 뭔가 이렇게 하나를 물면서 small talk을 시작을 하려고 하죠. 짐을 찾을 때도 small talk을 할 수 있고요. 햄버거 가게 가셔서도 small talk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택시를 탔는데도 small talk, 렌트카를 빌리는데도 small talk. 이놈의 <laughs> small talk이 뭔지 어디서 가나 질펀하게 내가 피해갈 수 없는, 싫어하시면 지뢰밭과도 같은 게 바로 small talk이죠. 어떻게 하면 이 small talk을 잘할 수 있고 그때 우리가 필요한 태도적인 거에서부터 그리고 해결 방법까지 제가 우선 오늘 굵직한 부분을 알려드리도록 해볼게요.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방법만 <laughs> 처음에 아는 게 아니라 그 문제가 무엇인지를 인지하는 게 가장 먼저 우선순위가 되어야겠죠. 우리 한국인들과 영어를 말하는 미국인들은 생활적인 태도 분명히 달라요. 차이가 있습니다. 우리는 영어를 하는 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쪽 사람들의 문화와 생활에 맞춰줘야 하는 게 맞겠지요? 가장 제가 볼 때 이 small talk에 우리를 방해하는 게요, 바로 패턴 영어입니다. 왜냐하면 앞서서 말씀을 드렸겠지만은 small talk에는 패턴이 없어요. 그냥 막 쏟아져 나오는 그냥의 우리 일상의 말입니다. 여러분이 한국에서 정말 많이 공부를 하셨어요, 영어를. 그래도 여기에 패턴 영어 한 권, 두 권, 세 권 다 외우고 오셨어요. Small talk에서 콱 막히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우리 위축되고 기운 빠집니다. 그래서 이 패턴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부터 먼저 좀 인지를 해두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한국인들만의 <laughs> 갖는 그 고유의 태도가 있습니다. 간단히 예를 드리자면 엘리베이터 타셨을 때 우리 한국 분들은 첫 번째 탄 사람이 이제 버튼 누르죠. 그럼 코너로 가잖아요. 그러면 두 번째 탄 사람은 이 사람과 같이 이제 좀 있고 싶은 뭐 그런 거 아니니까 거리를 두고 대각선 코너로 가죠. 세 번째 탄 사람은 이 두 사람과 또 멀어지기 위해서 다른 코너로 가서 서 있고 네 번째도 다 코너. 코너로 우리는 각각 떨어져서 최대한 말을 안 하고 그리고 핸드폰을 봐서 이 사람을 피하려고 하는 부분들이 있죠. 미국인은 그렇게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도 이 어색함을 깨기 위해서 우리 ice breaking을 한다고 하잖아요. 오히려 이 어색함을 깨기 위해서 서로 말을 하거나 그런 태도를 보이지요. 이때 중요한 부분이 바로 첫 번째 eye contact입니다. Ice breaking을 하기 위해서는 눈길을 돌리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을 마주 봐줘야 돼요. 여러분이 누군가와 소통을 하는데 첫 번째는 eye contact부터 시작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우리가 먼저 이런 부분이 차이가 있어서 내가 영어를 하고 싶다. 이쪽 생활로 와줘야 되는 거지 이 사람들을 우리한테 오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 태도부터 인지를 하고 바꿔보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첫 번째, eye contact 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아, 이제 엘리베이터 타면은 말 시켜 짜증나. 이래서 걸어다니는 <laughs> 이거는 이제 안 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핸드폰 보면서 뭐 중요한 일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피하기보다는 eye contact을 해서 이 사람과의 뭔가 소통의 차를 눈으로부터 트기 시작을 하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맞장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
우리가 small talk은 꼭 낯선 사람들과만 하는 거는 아니죠. 내 친구를 만났을 때 아니면 몇 번 이렇게 거래처 아니면 직장에서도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이 뭔가의 처음에 대화에 바로 straight to the point가 아니잖아요. 그거를 피하고 서서히 대화의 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발판이기 때문에 작은 대화를 하더라도 어, 맞아 맞아 이런 식의 맞장구 아니면 내 의견을 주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죠. 맞장구가 중요하다고 하니 oh, really? Oh, yeah? Right. Good. 또 이거 여러분 떠오르시잖아요. 우리 사실은 문장으로 더 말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단답형의 대답만 하는 이유는 내가 대답했다간 이 사람의 말이 더 길어져. 그러면 내가 더 못 알아들을까 봐 어떤 공포의 감이 있거나 그에 대한 내 방어 기제가 지금 막 이렇게 쌓이는 거죠. 여러분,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요. 어차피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사람의 인연이 뭐 평생의 인연이 아니잖아요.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만큼 내가 만약에 들었다라고 하면 문장을 단문일지언정 자꾸 문장을 만들어 보시고 배웠던 거를 좀 써보십시오. 틀리면 어떻습니까? 그 사람이요, 오늘 바빠갖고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여러분이 잊을 거예요. 그런 용기를 가지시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한번 해보십시오. 여러분이 영어를 하고 싶은 이유는 내가 말을 하고 싶어서 알아듣고 싶어서지 피하기 위해서 영어를 배우고 계신 거는 아니잖아요. 써보십시오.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이렇게 또 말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써보고 싶은데 내가 어떻게 문장을 만드냐고, <laughs> 어떤 상황에서 무슨 말이 나올지 모른다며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, 여러분은 지적인 어른이죠. 어른답게 여기에 대한 교육을 하고 내가 준비를 할 수가 있어요. 바로 small talk이 나올 만한 상황에 내가 미리 노출이 되어 있거나 인풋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죠. 여러분, 우리 한국에 계신 분들도 그리고 영어 학습자 분들이라 하시면은 하루가 멀다 하고 보는 게 바로 미국 드라마 그리고 영화지요. 유튜브. 요즘에 지천에 깔린 게 영어 교재라고 해도 부족할 판이잖아요. 이렇게 많이 질펀하게 있는데도 아, 나는 들어도 모르겠고 뭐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나는 오늘 마켓에 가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또 이 계산원이 나한테 말 시킬까 봐. 그러면 여러분 드라마 같은 거, 영화, 또 유튜브 볼 때 나온다고 했잖아요. 그 부분에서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대화를 주고받는지를 잘 보십시오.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Small talk은요, 큰 주제도 아니고 깊이 있는 토론도 아니에요.
별것 아닌 간단한 우리의 일상의 얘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small talk에 대한 주제는 내 눈앞에 바로 앞에 보이는 것만 말씀하셔도 괜찮아요. 점원이 이렇게 딱 계산을 이렇게 치고 있는데 손톱이 너무 예쁘다. 너 손톱 어쩜 그렇게 이쁘니? 이것만 해도 충분한 거죠. 내 손톱은 이렇게 짧아서 참 별거 없는데 계산원이 이렇게 스카프를 예쁘게 두르고 있어요. 그러면 야, 너 오늘 날씨 쌀쌀한데 스카프 참 예쁘다만 던져도 이 사람한테 쫙 나오겠죠? 그러면 내가 또 거기에 대해서 하나만 간단히 물고 가면 되는 겁니다. 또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? 이웃 동네 주민이 예쁘게 화단을 가꿨어요. 그러면 내가 그거를 보면 뭘 하면 된다? 그렇죠. 꽃이 참 예쁘구나! 이런 식으로만 말을 시작해도 되는 겁니다. 그럼 이 사람이 또 쫙 얘기해서 요즘에 뭐 요게 좀 괜찮아, 싸고 좋아 라고 하면은 얼마 주고 샀는데? 뭐 이런 식의 얘기도 되는 거죠. 요즘 백신 문제가 많잖아요. 애들, 학부모님들, 애들 백신 맞춰야 될까 말까 모르겠어 라고 하면은 나는 좀 무서워. 나 좀 생각 중이야. 이런 식의 말만 해도 이 사람과 또 주고받는 대화가 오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건 대화를 너무 단답형으로만 yes, no, really, good이 아닌 한 문장의 단위로 받아치려고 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. 내가 영어로 주어를 뱉었다라면 얘는 이제 내 새끼, 내 자식이에요. 마무리 지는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. 우리 문제가 무엇인지 확인을 했고 태도적인 면에서 어떤 것이 필요한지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실전에서 쓸 수 있는 재료가 필요하겠지요. Small talk은 깊이 있고 넓은 방대한 주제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활에서 가까이 접하는 뉴스 중에서도 심각하고 어려운 게 아니라 우리가 하루하루 오야, 요번에 이랬대, BTS가 콘서트 한대, 미국에서는 요번에 이런 범죄가 있었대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짤막하게 다루는 웹사이트를 추천해 드릴게요. Insider Edition 이라는 게 있는데요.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. Insider Edition이라는 이 뉴스를 봐서 인풋을 많이 늘려라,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제에 대한 거를 여러분이 접하셨다면 그 밑에 댓글을 꼭 확인해 보십시오. 댓글. 여러분, 막 어느 집에서 불이 났대, 어디에서 백신이 동났대, 위험하대 뭐가, 그러면은 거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막 왈가왈부하는 그 내용들이 바로 댓글이잖아요. 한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이 막 이렇게 뭐라고 말하고 수다를 떨고 싶은 게 바로 그 댓글입니다. 그래서 그 댓글을 보시면서 공부를 하세요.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 나눌 수 있는 small talk의 스크립트라고 볼 수가 있어요. 댓글 소리내서 읽어보시고 읽는 동안에 나는 그 메시지를 따라갈 수 있으며 덮어놓고도 나는 그거를 말할 수 있는 데까지를 한번 보십시오.
댓글도 너무 길게 읽으면 갑자기 심각한 공부가 돼버리겠죠? 여러분이 쭉 보셔서요. 그냥 5개 정도만 봐도 충분합니다. 그래서 댓글을 보시고요. 내가 식당을 가야 한다. 친구랑 그 식당에서 만나기로 했다. 야, 그 집에 뭐가 맛있대? 라고 할 때 여러분 보시는 게 뭐죠? 그렇죠. 그 식당에 대한 웹사이트를 들어가거나 그 음식에 대한 요리 리뷰를 보겠죠. 그 또한 여러분이 어떤 거 서비스를 받으실 때 Yelp, 미국에서는 Yelp를 많이 쓰거든요. 그 Yelp를 들어가셔서 거기에 대한 전체도 보시지만 밑에 댓글을 꼭 활용하십시오. 그게 바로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. 여러분이 주고받을 수 있는 small talk의 스크립트가 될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내 small talk을 그냥 이렇게 무서워, 피하고 싶어, 아, 나 이 사람이 말 걸까 봐 이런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하신 이유는 쓰기 위함이라 그랬잖아요. 그렇게 내가 준비를 한다면은 무방비 상태도 아닐 뿐더러 무방비 상태에 듣는 그런 말들이 있다 해도 어느 정도 내가 방법이나 처세가 좀 생길 수 있다는 거죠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두려워하시는 small talk을 어떻게 새해에는 헤쳐나가실 수 있는지 우리의 문제점을 먼저 짚어가면서 또 태도적인 면 그리고 해결 방법까지 간단히 굵직하게 살펴보았습니다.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거는요, 더 많아요. 또 이렇게 길어지면 또 길다고 뭐라고 하시기 때문에 제가 한 영상에선 다 넣지 않고요. 이거를 나눠서 또 한 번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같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운 내세요. 화이팅! Bye!